그래서 오늘 첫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공업화학 뭐 이 내용 그 자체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가려고 해요. 자, 이제 바로 좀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이제 주기율표. 주기율표에 관한 이제 그 내용을 제가 이제 조금을 할 텐데, 뭐냐면은 이 주기율표라고 하는 거에서 우리가 그 무기공업화학, 무기화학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제 전이 금속 원소에 대해서 이제 주로 많이 외우고 뭐 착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지만, 우리 이 유기화학에서 주로 많이 다루는 거는 뭐냐면은 원자번호 20번 이내에 간단한 놈들, 걔네들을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기율표는 아마 그 여러분들 좀 외우고 있을 거예요. 요거. 그 다음에 뭐 할로젠 같은 경우에는 전부 알고 있는 게 좋겠죠. 요런 거 해가지고 나오는데, 뭐 원자 번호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따로 할 필요 없죠. 여기서 보게 되면은 뭐 이 원자 번호 순서대로 지금 나열을 해 놓은 거라서 오늘날 주기율표는 요렇게 이제 보통 우리가 고등학교라든지 뭐 이런 데 공부하게 되면 원자 번호 20번까지만 외우더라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시죠, 학교 선생님들이. 저도 그냥 여기서 20번까지만 외우고 나머지 필요한 것들은 그때그때 몇 개만 좀 알아둬라. 근데 원자 번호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기서 요거 그 주기율표상에 나와 있는 거 외에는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러면 여기 그 주기율표에서 보게 되면 이 가지고 있는 게, 자, 우리가 원자를 표시할 때 어떻게 표시하냐면 여기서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되죠. 자, 여기서 표시하는 게 뭐냐면 이게 바로 뭐가 돼요? 원자 번호입니다. 원자 번호. 원자 번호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바로 뭐를 의미한다? 질량수고, 얘네들은 주고받은 뭐에 해당이 된다? 전자수에 해당이 된다 라고 해서, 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이 원자 번호는 뭐와 같냐면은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양성자 수하고도 같고, 자, 중성인 경우에는 중성 원자의 뭐하고도 같다? 중성 원자의 전자수와도 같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죠. 자, 다음에 저기서 나오는 이제 질량수라고 하는 거는 뭐가 있느냐면 바로 양성자수와 뭐가 된다? 중성자수 더한 게 바로 질량수입니다. 가끔가다 이렇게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학생들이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는 자, 양성자, 중성자, 전자 세 가지가 있고, 전자도 얘네들도 질량을 가지고 있다. 질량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원자의 질량을 측정하는, 질량을 나타내는 상대적인 양인 이 질량수에는 왜 이 전자가 포함되지 않느냐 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아주 기초적인 질문이죠. 뭐냐면 전자가 포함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전자 질량은 9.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승 킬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양성자하고 중성자의 2000분의 1밖에 안 돼요. 이게 질량 자체가 일단 매우 작다. 두 번째 뭐냐면 여러분들 양자역학에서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의 원리 들어봤죠. 자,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자의 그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측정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 원리인데, 그 불확정성 원리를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전자는 그 존재만 알 수 있지 얘가 어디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예요. 단지 얘가 어디에 존재할 수 있는지 그 공간을 확률적으로 표시한 게 바로 뭐가 돼요? 그게 오비탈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비탈. 그게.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놈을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경우에 어떻게 돼? 더 혼란이 가중되고 오차가 심해지더라 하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원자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고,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간단한 이제 그 양자역학 보어라고 하는 사람이, 자, 뭐 닐스 보어라고 하죠. 닐스 보어. 뭐 그 덴마크인가요? 이 사람이? 아마 덴마크가 맞을 거예요. 맞는데 그 뭐 축구를 무지 잘했다 그러던데, 보어라고 하는 사람이 뭐냐면 이제 수소 원자를 연구를 해가지고 알아낸 게 있었죠. 뭐냐면은 원자 핵이 있고 가까운 데부터 해서 어떻게 돼? 얘네들 요렇게 전자 껍질 해주고 얘네들한테 번호 매겨준 거. 이게 바로 뭐가 된다? 주, 양자, 수이고, 얘가 알아낸 게 뭐냐면 저거죠. 이 에너지 준위 알아낸 거죠. 에너지 준위. 에너지 준위 알아낸 게 바로 이제 이 사람의 가장 큰 업적인데, 이때 여기서 보게 되면 수소 원자의 그 에너지 준위, 즉 n번째 궤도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된다?
뭐 요렇게 주어진다 라고 하는 게 바로 뭐가 돼? 이 보어가 알아낸 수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에 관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더 발전시켜서 뭐냐면은 이 그 보어라고 하는 사람이 한 거는 이제 수소인데, 이 수소를 가지고 했던 거는 왜 그러냐면 수소는 전자가 하나니까 어떻게 돼? 추적하기가 편하죠. 굉장히 편하다. 그러면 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여러 개 갖고 있는 놈은, 즉 다전자 원자 같은 경우에는 얘가 얘기한 뭐가 돼? 에너지 준위가 맞지 않게 돼요. 그래서 다전자 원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다전자 원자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준위 순서를 우리가 보통 세우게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여기에 이 K 궤도에는 뭐냐면 S 오비탈만 있고, L에는 뭐가 있어요? SP가 있고, M에는 SPD 오비탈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전자수는 2개가 들어가고, P 오비탈에는 6개, 여기에는 10개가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전자궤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전자의 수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은 2n 제곱의 관계가 있고, 그쵸? 2n 제곱의 관계가 있고, 요렇게 채워지더라 하는 얘기예요. 요렇게. 그래서 첫 번째 궤도에 있는 거다라고 해서 1s, 두 번째 궤도에 있는 거에서 2s, 2p, 세 번째 있는 거다라고 해서 3s, 3p, 3d 오비탈. 여기서 뭐 방위양자 순위, 부양자 순위, 자기양자 순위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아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뭐냐면은 다전자 원자에 뭐가 된다? 에너지 준위 정도는, 에너지 준위 뭐 다 뭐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제 뭐 그래도 확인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에너지 준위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1s, 2s, 2p, 3s, 3p까지는 순서대로 그대로 오는데, 자, 여기에서 뒤집어지죠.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4s가 나오죠. 3d가 나오는 게 아니라 뭐가 나오냐면 4s가 먼저 온다는 요 사실, 요거는 좀 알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되죠. 자, 1s가 있고, 그 다음에 2s가 있고, 그 다음에 2p가 있고, 그 다음에 3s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3p가 오게 되겠죠. 자, 여기 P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방이 몇 개짜리냐면은 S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방이 하나고, 그 다음에 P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방이 몇 개? 3개. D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방이 5개죠. 그러면 이 방 하나에 전자가 최대 2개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스핀이 다른 전자가 이렇게 들어가요. 2개씩. 자, 이렇게 반드시 스핀이 다른 전자, 즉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거나 혹은 여기에서 얘네들이 이렇게 들어가거나 이거 다 어떻게 된다? 이거는 맞지 않는 거란 얘기죠. 즉, 한 오비탈 내에는 스핀이 다른 전자가 몇 개? 두 개 들어간다. 이걸 우리가 뭐라냐면 파울리의 배타 원리라 그래요. 요거를 파울리의 배타 원리라고 그러는데, 이 파울리의 배타 원리는 뭐냐면, 자, 같은 오비탈 내에 있는 이 전자 두 개를 어디에다가 여기 자기장에다가 쏴버린 거야. 그러면은 똑같은 음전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장에서 받는 힘의 방향이 어떻다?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이 음전하를 갖고 있는데 얘가 이쪽으로 휘었으면 얘도 이쪽으로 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험을 했는데, 이 결과대로 나온 게 아니라 하나는 이쪽으로 휘면 반드시 얘는 어떻게 된다? 반대쪽으로 휘더라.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느냐? 여기서 얘네들이 만들어내는 전류의 방향이 반대라는 얘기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 한 놈이 이렇게 회전하는 놈은 하나는 어떻게 돼? 반대쪽으로 회전해야 된다는 얘기죠. 요거를. 그래서 요게 스핀이 다른 전자. 그래서 뭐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하는데, 뭐 이것까지 알 필요 없고, 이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 그냥 요 파울리의 배타 원리, 요거 알고 있고, 다음에 여기에서 만약에 전자가, p 오비탈의 전자가 만약에 3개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채워지느냐면, 자, 뭐 여기서 보게 되면 이런 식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뭐 이런 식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채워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가장 안정한 방식이 어떤 거냐면 한 방에 하나씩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정한 방식이다라고 해서 요렇게 가급적이면 뭐냐면 홀전자를 어떻게 된다? 홀전자를 많이 가지려고 하는 방향으로 채워진다라고 하는 걸, 이거를 우리는 뭐라 하냐면 훈트의 규칙이라고 합니다. 훈트의 규칙. 그리고 전자가 채워질 때 어떻게 채워지냐면 에너지 준위가 낮은 오비탈부터 높은 오비탈대로 순서대로 채워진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뭐 아우프바우 또는 뭐라 그래요? 구성의 원리, 쌓음의 원리라고 얘기하죠. 요거를 쌓음의 원리다. 뭐 물건을 쌓아 놓는다라고 할 때 그 쌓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여기서 얘네들이 순서대로 채워지더라 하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주로 많이 다룰 내용들이 어떤 거냐면 이제 탄소와 관련된 내용들, 탄소, 질소, 산소 요런 것들 이제 많이 다루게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6번인 탄소다. if 6번 탄소 같은 경우는 전자 몇 개? 6개 가지고 있죠. 그럼 어떻게 된다? 자, 1s에 2개 채워주고 2s에 2개, 2p에 몇 개? 2개 채워지죠. 그럼 어떻게 채워지는 거야?
요렇게 채워지겠죠. 얘네들은 탄소는. 그래서 요렇게 채워진다 라고 하는 게 바로 구성의 원리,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탄소 요거는 좀 잘 알아두세요. 우리가 좀 이따가 이제 그 뭐 배울 거냐면은 이제 그 알케인, 알켄, 알카인에서 그 혼성 오비탈 그거를 좀 배울 거예요. 혼성 오비탈 할 때 요거 이제 나오니까 좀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